목요일까지.
근데 페뉴님 생각해보니까 그 10월에 뭐 한국 온다지 않았어요?
응. 응, 나 한국 가.
진짜?
아, 연휴 끝나고 그럼 오시는
응.
꼭, 꼭 말씀해 주세요, 저한테.
거구나.
꼭.
<gasps> 밥 먹으러 갈까요?
아주 <laughs>
꼭, 네, 꼭 제가 맛있는 거 꼭 사드릴게요.
어, 너무 좋은데?
<laughs> 저한테 반드시 연락을 주세요. 꼭. <laughs>
무섭다.
예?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겠다, 저 사람.
아니, 왜? 아니, 페뉴상 저 실제로 만나면 정상적이에요.
응, 아니야.
근데 나은창 그 술 많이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 짝으로
맞아요.
에이,
고래예요, 고래.
마셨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물 대신 술 마셔요. 지금도 술 마시면서 방송해요.
예?
뭔 소리야!
술 마시면서 방송을 해요?
<laughs> 저 지금 아니야.
에?
저 헛개 차먹고 있어요.
그거 보드카예요, 저거.
아, 근데 어쩐지 텐션이 너무 높으셔가지고.
음.
아니야, 나은님은 항상 저렇긴 해.
맞아, 나 항상 이래잖아.
아, 예?
나 그래서 맨날 방송하고 있으면 하루에 아니, 술을 안 마시는데 맨날 방송에서 한 번씩 듣는 말이 시청자분들이 이분 술 마심?
아, 맨날 술 마시다가 방송해요? 아하.
이 채팅 한 번 쓰면 꼭 올라옴.
<laughs>
도파민 수용체가 잘못돼 있어, 사람이.
<laughs> 저 굉장히 멀쩡한 상태인데 맨날.
저번에도 방송 보는데 그 뭐야 텐션 좋아서 보니까 방송 20시간째 하고 있던데?
응.
그니까.
예? 체력 미쳤다.
옆에 있으면은 살짝 그 매미 우는 것 같은 느낌 나고 그러는데.
<laughs>
<laughs> 맞아.
오,
여름철, 아, 한여름에 매미 같은 사람이구나.
아니, 어제
<laughs> 뭐.
아이고.
사람들 만나가지고 뭐냐 얘기하고 있는데 옆에 나은님이랑 그 젊은 애들 떠들고 있었거든요.
맞아.
근데 옆에 있었던 인준이가 아씨 매미가 울어 이러면서
<laughs>
매미.
옆에서 매미 소리 난다고.
인준이는 항상 나의 그런 취급하지 아무래도.
인준이가 아씨 매미가 울어 옆에서 이러고 있던데.
<laughs>
근데 나 텐션 높은 사람 좋아해.
나보고 좋단다.
램램 개 싫어하겠다.
<laughs>
아,
<laughs> 그런가? 나는 텐션이 높진 않지.
<laughs>
네.
페어님 이번에 저기 한국은 됐나요?
음.
오면은 얼마나 있어요?
네, 와서 저랑 만나기로 했어요.
2박 3일?
짧네 생각보다.
응, 평일에 일 가야 되니까.
나 한 달 정도 있을 줄 알았는데.
쉬는 날에 가려고.
한국에서 한 달 살기.
나 한국에 살고 싶어.
좋아.
쟨 뭔데 좋아? 너 뭔데?
<laughs> 페뉴상 한국에 오면 좋아.
밥 먹으러 가자.
페뉴상 저에게 시간 내어주시는 거예요?
어, 그럼요.
아싸.
근데 이미 페유님은 한국 와서 그 약속 잡혀 있지 않아요?
응.
<laughs>
헉,
야?
하루에 5명씩 만나고 다니면 되겠는데? 밥 한 끼씩 먹으면서.
근데 그걸 다 만나고 다닐 거야?
헉.
아니면은
아, 안 돼.
부지런해.
나는 꼭 만나야 돼요.
싫다는데? 눈치 없는데 너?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제발 한 번만 만나주십시오, 저랑. <laughs> 한 번만 만나주십시오.
싫다는데?
여보세요, 페뉴님!
네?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페뉴님!
아니, 후원 와가지고 보고 있었어요.
<laughs>
네? 뭐라고요?
저랑 한 번만 만나주십시오.
아, 그럼요.
아싸. 휴.
싫다는데?
아니야.
난 보고 싶어.
요거 클립 따주세요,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어쩌다 사람이 저렇게 됐을까?
잘 들리게 클립 따주세요.
나님은 어쩌다 저렇게 됐을까 사람이.
네?
아니 근데 난 나님 처음 볼 때부터 저랬어 사실.
나 처음부터 이랬어.
그러게.
<laughs>
<laughs> 난 태어날 때부터
한결같은
나님 땀 흘러요.
이래.
사람이야.
예?
땀 흘러요.
육수예요.
What the fuck?
<laughs> <laughs> 육수입니다. 그래서 저희 무슨 게임 함?
라고 말한 지 15분이나 지났어 우리 벌써.
맞아. 근데 사실 이렇게 근황 대화 1시간 하다가 이제 또 사라지지 않을까?
저거 재밌음. 클로버핀? 요새 많이 하던데?
저 싱글플레이 게임인데 램램님이 진짜 좋아 미쳐요.
뭐예요? 네.
램램이 원래 그 빠친코나 뭐 도박 이런 거 개 좋아해서
아.
나 저거 130 몇 억까지 가고 그냥 끝냈어.
오. <gasps>
<gasps>
그래서 나중에 일본 가보고 싶다던데.
<laughs> 네.
아, 그 한국에서 못하지.
맞아요. 램램 가서 빠친코 슬롯머신 돌려보고 싶다고.
<laughs> 아니, 가면 안 되는데. <laughs> 나 한 번도 가본 적 없어, 파친코.
아 진짜요?
<clears throat>
아, 찐거.
응. 거기 담배 냄새가 엄청 심하다는데?
그 옛날 PC방이랑 다를 바가 없네.
응, 그래가지고.
근데 엄청 많던데 진짜 가면은 일본 가면.
한국, 한국 PC방 담배 피면 안 돼?
그 흡연 부스가 있을 텐데?
어, 진짜?
응, 맞아. 흡연 부스가 따로 있음.
나 PC방을 안 가지 너무 오래돼서 모르겠네.
좀 가끔 PC방 가는데 짜게치 먹으러.
예? 진짜로?
가가지고.
PC방 음식 잘 나온다고 하긴 하더라.
PC방 가면 나은장 만날 수 있어?
그럼요.
뭐 전국 PC방에 임나한이 보급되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니까 이게 당황스럽네.
요새 PC방도 잘 나와. <laughs> PC방 가서 임나은 주문하면 제가 나오는 거예요?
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아니 뭐 씨 짜게치 주문하러 가는 게 아니라 임나한 주문하러 가는 것처럼 PC방 가면은 나한짱 나오는 거예요라고 하니까 이게 당황스럽네 이거.
<laughs>
저기요 알바분 여기 주문이요. 아 뭐 드릴까요? 저 임나한 하나만 주세요.
임나은 하나요.
예.
<laughs>
아 임나한이요? 아 오늘 임나한 다 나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부르셨나요? <laughs> 저요.
아니 PC방 가서 임나한 찾는 거 이거 쉽지 않거든요.
<laughs> 아, 요새 짜게치 맛있어. PC방에 요리 잘 나옴.
괜히 한국 오면 뭐 해보고 싶은데요?
저요?
네.
저 그냥 친구랑 만나고
나랑 방탈출.
네.
맛있는 집 가고 싶어.
저희 집 맛있어요.
맛집.
저희 집.
예?
<gasps> 예?
저희 집 음식 맛있습니다.
아니 뭐 그 해봤자 저기 배달음식 짜장면 시켜줄 거면서 뭘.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나은님이 요리해 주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야.
왜 나은님이 요리하는 것처럼 얘기해요?
어? 저 요새 해먹는데요, 맨날?
어 그래요?
응.
뭐 해줄 수 있는데?
진짜로?
페유님 가면?
네네.
먹고 싶은 거 전부 다.
저 매운 거 못 먹어요.
아, 저도 매운 거 못 먹는데, 어머.
어?
<laughs>
페뇨님!
진짜? 네?
운명이다, 운명이야.
페뇨님 불닭볶음면 먹어봤어요?
나 불닭볶음면 진짜 좋아해.
개냐예요.
What?
어? 그거 매운 건데?
매운 거 못 드신다 하지 않았어?
하이볼 맛. 나, 아니, 이거 말하면은 진짜 내 방송에서도 많이 욕먹는데, 그 소스 두 방울 넣고 먹어.
아? 두 방울?
아.
네.
현우상 그거는 불닭볶음면이 아니고 그냥 면이에요.
그냥 면 익힌 건데 그냥.
<laughs> 그냥 면이에요, 배녀상.
야, 아닌데요? 맛있는데?
그냥 볶음면이야, 볶음면.
아니 두 방울? <laughs> 아, 두 방.
맛있어. 두 방울, 아니, 소스 너무 매워가지고 다 넣을 수 없어요.
근데 다 넣을 수 없는 건 이해되는데 두 방울은.
응.
<laughs>
두 방울 넣고, 맵네? 하면서 먹어. 진짜 맵찔이에요.
나도 근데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어.
나 안 믿어요. 나 한국 사람이 매운 거 잘 안 먹어요라는 건 진짜 안 믿어.
저 신라면도 잘 못 먹어요.
음.
예?
나 진짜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 불닭볶음면도 잘 안 먹어.
그러면은 신의산도 맵찔이야?
네, 저 매운 거 진짜 못 먹어요.
오호, 좋은데?
매운 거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아니, 매운 거 애초에 아픈 감각인 건데 그거 좋아하는 저 임나한 같은 사람들이 이상한 거지.
맞아. 너무 아파요.
응?
예?
나 매운 거 안 좋아하는데 뭔 소리야!
나은님 닭발 좋아해요?
네. 무뼈 닭발 끝내주죠.
매운 거잖아.
곱창 좋아해요?
아, 끝내주죠.
불닭볶음면은요?
까르보 불닭은 좋아해요.
그러면은
와, 불닭볶음면에 님들 냉면 육수 넣어서 먹어보셈.
싫은데요?
그러면 냉면도 시켜야 되잖아.
아, 냉면 육수 따로 팔잖아, 마트에서.
싫은데요?
아니, 진짜 개맛있음. 그렇게 먹으면.
싫은데요?
그거 유명한데?
싫은데요?
아니, 진짜 맛있음.
싫은데요?
완전 불냉면인 그렇게 먹으면.
싫은데요?
먹지 마라! 주둥이에 다 넣기만 해, 그냥.
안 나올 건데? 싫은데요?
먹기만 해, 그냥.
응, 안 나올 건데?
아니, 진짜 맛있는데?
싫은데? 안 먹는데? 별론데?
불냉면 느낌.
비호감?
그냥 지금 평생 그냥 순두부만 먹고 사세요, 그냥.
응, 좋아.
<laughs> 아, 순두부 말고 딴 거 먹기만 해봐라.
순두부도 매운 거 아니야, 근데?
순두부찌개 말고 순두부.
아, 나 얼마 전에
아, 그냥 순두부.
응.
순두부찌개 먹었어.
아니, 예?
응.
순두부찌개 맵잖아요. 그 고추기름 들어가서.
매웠어.
나도 순두부찌개 좀 매운데.
나 울면서 먹었어.
울면서 먹어야 돼, 음식을? <laughs>
응.
에?
와, 누가 옆에서 총 겨누고 있었나 보다. 먹어! 순두부찌개 먹어, 페뇨!
아니, 왜 울면서 먹어?
알겠습니다.
먹을게요. 매워요. 살려주세요.
먹을게요.
아니, 왜 울면서 먹어?
아, 너무 매워가지고. 아, 나 그 순두부찌개보다 물 너무 많이 마셨어.
아니, 나 밥 먹을 때 물 엄청 마시는데.
아,
나도 뜨거운 거 못 먹어서.
응, 너무 뜨거워가지고.
나 맵고 뜨거운 거 못 먹어가지고.
어.
애기들이네, 그냥.
응애.
응애.
<laughs>
응애.